<laughs> 아, 진짜 무슨 날인가? 왜 이래 요즘에? 왜 이래요 요즘에? 프로리그인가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이러면 좀 피곤한데. 아, 제가 또 슈사보님한테 많이 약해요. 아까 본 것도 있으니까, 예, 약간 응용해가지고 제가 아까 몰래 염탐을 했죠. 아까는 씌웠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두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씌우시네요. 오늘 약간 무슨 돌림빵 당하는 느낌. 상이 나가고 어느 쪽 차를 이제 뽑아 올릴지 그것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야, 여기로 올린다는 건 이제 이쪽으로 틀겠다는 게 강하죠. 상머리 누르시겠다. 이거 어떡하죠 이거? 누르고 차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장군 치는 건 그냥 공 내리고 대차밖에 안 되니까 그건 별로. 안 되지, 대차. <laughs> 안 할 거야. 아, 형태가 많이 무너지는데요. 야, 여기까지 파고드네요.
아니, 제가 궁을 안 내린 이유는 내리고 대차가 되면은 상이 나왔을 때 이쪽 상이 그냥 약해질 것 같아서. 느낌이 안 좋죠. 너무 갑갑합니다. 예, 지키려고. 이게 아무래도 방송하는 시간대가 다들 비슷하다 보니까 뭐 어찌 보면은 당연하다고 해야 되나 뭐. 아이고, 궁이 아주 그냥 바빠요. 양포등살에 면포도 못하고 이거 참 눈에 가시 같죠 이거? 아, 역시 형태를 좋게 편하게 안 놔둡니다. 상대를 편하게 편하게 안 해줘요. 꿀? 꿀은 아니죠. <laughs> 뭐야, 김연기 뭐야? <laughs> 해탈했어 갑자기?
10초 남았습니다.
슈사번이 워낙 빨리 둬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아, 죄송합니다. 시간 연장 한번 하겠습니다. 찾길은 못 열어줄 것 같아요, 제가.
좁네요. 차가 좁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네. 넘겨도 어차피 장군 치면은 돌릴 때 또 밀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너무 몰려있어. 중앙이 허해요. 큰일 났어요, 장기가. 아, 장군 교환을 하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죽었어요. 떨린다. 왜 아주 그냥 계속 들어오네. 아이고, 장기가 큰일 났어요. 난리 났어요. 야, 곤란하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어떻게 돼야 되죠? 먹으면은 먹나요? 이렇게 틀면은 먹고 먹고 먹고. 어렵네요.
명포를 하면요, 이걸로 먹어요. 차가 먹을 때 이렇게 돌립니다. 갈 데가 없어요, 차가. 여기 가도 상 나오면 죽고. 느낌은 수가 날 것 같은데 이게 뭔 느낌이냐면은 결정권이 이게 초한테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마로 차를 걸면 귀상이 뜨악. 야, 이 서로 대치돼 있는 건데 저는 수비적이죠. 저는 약간 수비태세고 상대가 칼자루를 쥐고 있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어쨌을까이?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없는데? 야, 이거 난리 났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이 상은 갔네요. 가슈. 시간도 마지막이고 장기도 떨리고요. 이 상장군 이거 외통인데. 아, 지금 이거 연결해서 수읽기 하는 것 같아. 아, 무서워 죽겠어. 이거 한 방이거든요, 이거? 한 방에 골로 보내려고 지금 연구하실 것 같은데 큰일 났습니다. 아, 얘도 걸려있고. 아, 이거 연장했다는 거는 이게 뭔가 낌새가 있으면 연장하거든요.
이변병을 밀면은 먹고 대차가 되고 상으로 먹고 먹고 별로 얘가, 그러니까 그거는 소극적인 것 같아요. 좀 얘가 죽으면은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와, 날라왔습니다. 이게 날라왔네.
10초 남았습니다.
막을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장기 어떻게 돼간지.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여기를 가서 선수를 걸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만화가는 게 좋았나? 만화가는 게 좋았나봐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막아 나가면은 고등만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그 수가 되게 어려워서 쉽게 못 두겠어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날아갑시다. 튀어나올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 상이 나가야 되는데 이거 언제 나가나 얘가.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연장 없습니다. 그게 더 어려워요. <laughs> 200수 가겠다 뭐. 아, 그게 더 어려워요. 진짜 지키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차라리 반대 입장이 낫지. 근데 이 200수는 언감생심입니다. 200수 가서 0점으로 이긴다는 거는 그 전에 승부가 나요. 초읽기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니까요. 그거를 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상이 나갈 수 있는 건 그게 가장 바람직한 행마 같아서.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쪽에서 상쇄를 하고 뭐 상이 나가서 여기로 간다든지 아니면 뭐 이쪽에서 좀 제가 좋으니까 그게 저의 시나리오인데, 일단은 대차를 해줄지 안 해줄지 그거 10포인트고 대차를 하고 살을 넣고, 살을 넣고 포 넘어오면은 쫓기면은 어찌 되는 겁니까? 네, 안 할 순 없죠. 상식적으로.
10초 남았습니다.
야, 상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진짜 후방에만 짱 박혀있던 게으른 상이, 아, 이제 좀 나왔네. 나중에는 이제 나중에 뭐 지금 당장 안 하겠지만 이제 포를, 아, 그건 안 하겠구나. 아니, 뭐 패라고 단정짓긴 힘들죠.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네, 이수가 눈에 확 들어오죠.
10초 남았습니다.
아, 장기가 어떻게 될까요? 한치 앞을 모르겠어요. 마지막 초읽기. 아, 근데 이걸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중앙상이 죽은 건 좀 초의 입장에서는 아깝죠. 뭐 여기까지는 결국에 이 자리밖에 없네요. 지금도 보니까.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상이 얘를 간접적으로 노리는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이장군은 아무것도 아닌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그냥 여기서 죽이네요. 다음에 마도 먹어버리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죠. 예. 정리하는 게 제일 뭐 뒤탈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잘 줬습니다. 현기가 말한 수 한번 볼까요? 응? 뭔 소리요? 응? 아, 살 안 줘도 되는 수? 아, 이거는 그냥 이거는 이제 먹고 여기 올렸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을 때 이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먹으라는 건데, 아니면 뭐 한 칸만 빠지라고? 이렇게 부동이니까. 아, 이것도 괜찮고. 슈사범님 어제 저 이겼으니까 그거 올리시겠죠. 네. 아, 옆으로 한 칸? 아, 맞네. 아, 이게 좋긴 좋습니다. 예, 이게 확실히 좋네요.